안녕하세요. 오늘 알아두면 가장 있어 보이는 경제 또는 정보기술 이야기 단 하나만 골라서 전달드리는 TMook 모닝 2022년 8월 26일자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침체 신호 유로 달러 패리티입니다. 한국의 돈 원화와 미국의 돈 미국 달러 사이의 환율을 보면서 한국 경기 침체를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최근 1달러에 1340원 환율까지 상승하니 한국 돈으로 미국 돈을 사는 것이 비싸졌다는 뜻이고, 그만큼 해외에서 달러로 무언가를 사려면 그 달러 자체를 구하기가 비싸졌다는 뜻이니까 해외에서 사오는 모든 것이 비싸지는 현상을 우려하게 되었죠. 해외에서 구하는 모든 것이 비싸지는 것, 즉 수입 물가가 오르게 되면 사람들은 무엇을 소비하든 비싸져서 부담을 느끼게 될 테니 위험하다는 말이 나온 겁니다. 우리는 외국에서 구매해온 것들로 무언가를 만들던지 아니면 외국에서 구매해온 것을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반대로 얘기해서 한국의 경제가 나빠진다고 느끼면 한국 돈으로 할 수 있는 것보다 미국 달러로 살 수 있는 것이 많아질 테니 사람들이 미리미리 한국 돈을 팔고 미국 달러를 사면서 한국 돈의 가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시장에 한국 돈의 공급이 늘어나면 한국 돈의 가격이 싸지게 되는 것과 같아요. 결국 1달러를 구하려면 더 많은 원화, 더 많은 한국 돈을 가져가야 되니까 1200원이었던 환율이 1340원까지 오르게 되는 겁니다. 예전에는 1200원이면 1달러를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1340원을 갖고 가야 1달러를 살 수 있는 거니까요. 이게 환율이 오른다라는 말이죠. 결론은 두 국가의 환율 변화를 통해서 현재 어떤 국가 또는 어떤 돈이 더 값어치 있다고 느끼고 있고, 그 근간에는 그 돈을 주로 사용하는 국가의 경제가 더 튼튼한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배경이 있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경제가 튼튼하지 않은 국가의 돈을 팔고 경제가 튼튼한 국가의 돈을 사겠죠. 또는 자신한테 이윤 또는 이자를 많이 가져다 줄 돈을 사겠죠. 여기에 한국 돈뿐만 아니라 최근 3개월 정도 중요한 화두로 떠오른 환율이 있습니다. 바로 유럽의 화폐 유로화와 미국의 화폐 미국 달러 사이죠. 이들 사이의 환율도 오르락 내리락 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마지노선이라는 것이 있어요. 마치 앞서 얘기한 한국의 원화와 미국 달러의 환율이 1300원을 넘어서 1400원을 위협하자 과거 한국 금융위기처럼 한국 경제가 현재 위험하다고 사람들이 느끼면서 동시에 앞으로도 위험할 것이라고 경고하는 것처럼 말이죠. 특정 환율 지점을 기준으로 말이에요. 유럽의 돈인 유로화와 달러에서 이 경계선은 바로 1유로화와 1달러로 교환되는 환율, 즉 1대1로 교환되는 환율인 상태입니다. 이걸 1대1의 동등한 교환 비율을 갖는다고 해서 패리티라고 부르게 되고, 유로화와 달러가 1대1로 동등하게 교환되는 것을 가리키므로 유로 달러 패리티라고 부르게 돼요. 즉 일반적으로는 1유로화로 1달러를 구할 수 있던 것이 아니라 1유로화면 1.05달러, 1.1달러 이런 식으로 1달러보다 더 많은 달러를 얻을 수 있었어요. 그러나 2020년 초 이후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 이후로 달러 가치가 강세를 보이는, 그리고 최근에는 심지어 일명 킹달러가 강해지면서 예전에는 1유로 하면 1.2달러까지도 구할 수 있던 것이 1유로화에 1달러만 구할 수 있게 되는 상황까지 온 겁니다. 즉 더 많은 유로화를 가져와야 간신히 1달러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즉 쉽게 말해서 1유로 하면 예전보다 더 적은 달러를 구할 수 있게 됐다는 뜻이죠. 달러의 가치는 상승했고 유로화의 가치는 떨어졌다는 뜻입니다. 앞서 한국의 상황에 대입해보면 이 상황은 뭐죠?
유럽의 경제가 위험하다고 사람들이 느끼고 있고 유로화의 가치가 이 정도로 무너지게 되면 앞으로도 유럽이 외부에서 상품 및 서비스를 들여올 때 힘들어지므로 앞으로도 더욱 힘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위기감을 느끼게 되는 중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그게 왜 하필 그림처럼 유로화와 달러가 1대1로 교환되는 때에 사람들이 그렇게 경각심을 갖고 있냐고요? 간단합니다. 역사적으로 유로 가치가 폭락해서 이 둘이 1대1 비율로 교환되는 일은 2002년 이후, 즉 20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거든요. 심지어 2002년 당시엔 경제 문제 때문에 도달했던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유럽의 경기 침체 우려로 유로화가 달러 대비 이 정도로 폭락하고 있는 지금은 유럽 경제를 더욱 걱정하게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 2010년 이후 유로존 위기 때도 이 정도까지 가진 않았거든요. 그렇다면 현재 유럽 경제 뭐가 문제일까요? 역시 가장 최근 것은 러시아의 에너지 전쟁 시도입니다. 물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경제 부문에서 타격을 입은 것이 한몫을 한 상태라는 것도 중요한데요. 그 상태에서 현재 러시아가 천연가스관을 잠궈 유럽의 가스 가격을 폭등시키고 있는 중이죠. 지난 8월 22일 기준으로는 러시아가 나흘간 독일로 향하는 가스관 노르트스트롬 1을 잠궈버리겠다라고 하자 천연가스 가격이 약 20% 폭등하기도 했어요. 가스가 부족해지면 가스가 가격이 오르겠죠. 자, 근데 여기서 20% 정도는 뭐 그런 나쁜 이벤트로 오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참고로 천연가스 1메가와트시당 가격은 2021년 26유로 수준이었던 것에 비해서 약 290유로까지 폭등했던 것이기 때문에 거의 10배 가까이 오른 수준인 겁니다. 얼마 만에? 1년 만에요. 안 그래도 바이러스 대유행으로 인해 경기 침체가 우려되던 상황에서 주요 에너지원 중 하나인 천연가스 가격이 이렇게 유럽 내에서 상승하자 냉난방 걱정부터 시작해서 많은 경제활동에 필요한 부분의 가격 폭등을 우려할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그런 가격 폭등이 나오면 결국 뭐죠? 네, 경기 침체 공포가 되죠. 이렇게 모든 가격이 오르면 국민들은 신음을 하게 되고 근본적으로 모든 경제가 얼어붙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유럽의 경제에 대한 큰 불안을 갖게 되면서 그들의 화폐인 유로화 가치가 폭락을 하고, 이런 불안감은 다른 국가에서도 마찬가지이므로 역으로 안전자산으로 평가되는 달러 가치는 더욱 오르게 되면서 유로 달러 패리티라는 1대1 교환 비율까지 도달하게 되는 겁니다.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하는 데까지 20년 만에 도달한 거예요. 게다가 종종 1유로화로 0.99달러만 구할 수 있게 되는, 즉 이 패리티가 깨지는 수준까지 도달하게 되면서 공포감은 더욱 확산되는 기준점이 되고 있는 게 바로 이 유로 달러 환율인 거죠. 즉 유로 달러 패리티라는 것은 안전자산인 달러 가치가 오르고 경제 위험 요소를 갖고 있는 국가의 화폐 가치가 폭락하며 앞으로도 경기 침체가 예상되고 있는 모습의 대표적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국가도 환율 부문에서 비슷한 현상을 겪고 있는 지금, 한국도 포함이죠. 러시아의 직접적인 에너지 전쟁 대상인 게 유럽의 특징적인 문제긴 하지만 다른 국가도 그 여파를 맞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면서, 게다가 심지어 선진국으로 분류되는 유럽이 이 정도면 다른 신흥국 국가들은 더욱 긴장해야 한다라는 거죠. 이런 이야기를 빼고 현재 세계를 논할 수가 없겠죠?
정리하자면 유로-달러 패리티는 유로화와 달러가 1대1로 교환되는 역사적으로 잘 없던 마지노선을 가리키며 바이러스 대유행에 이은 러시아의 에너지 전쟁으로 유럽 경기 침체 우려를 잘 보여주는 지점인데요. 여기까지 도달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유럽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안전자산인 달러 외에 많은 국가에서 경기 침체가 보일 때 나타나는 현상의 대표로 다른 국가들도 긴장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말이죠. 환율 중심으로 말이에요. 역사적인 수준이기도 하고요. 오늘도 있어 보이는 경제 또는 정보기술 이야기로 커피 한 잔을 즐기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TMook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많은 시청자분들 덕분에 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드립니다.